어떻게 된 거야? 난 아무것도 못 봤는데. 분명 리넷이 안으로 끼어들지 않았나? 어떻게 사라졌다가 갑자기 또 나온 거지?
우리가 쉽게 알아챌 정도였다면 기술을 더 갈고 닦아야겠죠. 마술을 감상할 땐 기술을 파헤치는 게 아니라 무대에서 펼쳐지는 마술 그 자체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맞는 말이야. 리넷이 나타났을 땐 정말 깜짝 놀랐어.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방금 공연은 만족스러우셨나요? 하지만 신비한 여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더욱 깜짝 놀라게 할 만한 순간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동과 소멸의 마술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답니다. 수조 마술에 허점이 없어 보이는 건 결국 리넷이 제 조수여서 그런 거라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럼 충분히 사전 준비를 해둘 수 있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다음 마술에는 행운의 참가자 한 분이 필요합니다. 자, 스태프 여러분, 마력으로 가득한 상자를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상자는 총 두 개입니다. 하나는 이곳에, 하나는 관객석 중앙의 통로에 있죠. 똑똑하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텐데요. 다음 순서는 바로 바꿔치기 마술입니다. 행운의 참가자는 저와 함께 각자 상자 안에 들어가서 일 분 뒤에 서로 반대편 상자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 모두 상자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떤 속임수도 쓸 수 없도록 말이에요.
우와, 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지? 리니는 정말 마법을 쓸 수 있는 거 아닐까?
행운의 참가자는 이 추첨기로 선정하겠습니다. 그 결과는 완전히 무작위이며 행운의 참가자가 누가 될지는 저조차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어디 보자. 오! 일곱 번째 줄에 삼 번 관객이군요. 신비로운 일 분을 경험하시게 된 걸 축하드립니다. 스태프분께서는 행운의 참가자를 마술 상자 옆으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상자가 좀 작아서 죄송해요. 그래도 긴장 푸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세심하게 준비했답니다. 안에선 아무것도 하실 필요 없어요. 다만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더라도 절대 나오시면 안 됩니다. 마술이 중단되면 어디로 보내질지 저도 모르거든요. 어쩌면 메로피드 요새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상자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카운트다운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육십, 오십구, 오십팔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조금 빠르거나 느려도 상관없습니다. 어두운 상자 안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서 여러분께서 목소리로 시간을 알려주셔야 하거든요. 아참, 장난치시기 없기에요. 삼십 초 만에 육십을 세워버리시면 곤란하다고요.
저렇게 말하니까 빨리 세고 싶네.
<laughs>
이런 이런, 여러분 표정을 보니 도저히 믿을 수가 없네요. 그럼 연습부터 해볼까요? 육십, 오십구, 오십팔. 자, 따라해보세요. 네, 바로 그 속도예요. 계속 유지해주세요. 그럼 카운트다운이 끝난 뒤에 반대편 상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사, 오십삼, 오십이. 느비예트, 너는 왜 같이 안 세?
전 속으로 세겠습니다. 소리는 이미 충분히 크니까요. 제 신분과 성격 때문에 그러는 거니 전 신경 쓰지 말고 공연에 집중해 주세요.
알겠어. 표정이 너무 엄숙해서 즐기지 못하고 있는 건가 싶었거든.
리니 씨, 들리세요? 준비되셨나요?
잠시만요. 아직 마력의 방향을 확인 중이라. 혹시라도 관객석 위쪽 같은 이상한 곳으로 전송돼서 떨어지면 공연 사고로 이어지니까요.
말은 저렇게 해도 전혀 긴장하지 않은 것 같아. 어라? 무슨 소리지? 너도 들었어? 나도 모르지. 에이, 됐어. 어차피 사람들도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어떻게 된 거죠, 리니 씨? 아직 상자 안에 계신 것 같은데요?
실수로 장식을 떨어뜨려서 다시 붙이고 싶은데 으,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시간이 없습니다. 공연이 더 중요하니까 장식은 내버려 두세요.
그럴 순 없죠. 제 공연에는 한치의 오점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요. 아직 이십 초나 남았으니 걱정 마세요. 이런 돌발 상황이 참 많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것 같기는 하지만 괜찮습니다. 하나씩 세는 게 좀 피곤하긴 하죠. 십 초 정도면 충분해요. 대충 준비가 끝났네요. 아휴, 두 사람의 위치를 바꾸는 건 정말 어렵다니까요. 저처럼 숙련된 마술사도 한 번에 성공하리란 보장은 없답니다. 어, 잠깐! 저 혹시 뒤쪽에 있나요? 안쪽은 똑같이 생겨서 구분이 안 되네요. 어라? 또 실패한 건가? 어디 다시 한번. 아, 여러분 잠시만요. 짠! 어, 망했다! 이번 건 무효! 짜잔! <laughs> 얍!
어?
어, 어떻게 된 거지?